안녕하세요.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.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수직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, 그건 수직축을 설명드리고 제가 또 예전에도 또 이제 1호선이랑 2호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. 그래서 뭐 1호선은 뭐 포핸드, 2호선은 드라이브, 뭐 3호선은 커트볼 드라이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, 오늘 또 할 때 이 수직축을 써야지만 항상 다치지 않다고 그랬죠.
다른 개념으로.
덜 다친다고 그랬죠. 다른 이런 주 운동이 이쪽이 아니라. 그래서 수직축을 쓸 때 제가 1호선을 설명드릴 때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은, 이렇게 서울에는 이렇게 신도림역이 있습니다. 저번에도 한번 신도림역 설명드렸지만, 근데 제가 이번에 요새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은, 이해할 때 내가 알고 있는 폼이 이런 거죠. 예, 수직축을 이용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하고 임팩트 치고 끝스윙까지 앞에 나온다. 이런 스윙이 있는데, 이걸 칠 때 볼의 위치랑, 그러니까 볼의 움직임이죠. 볼의 움직임이랑 이 라켓의 움직임이 좀 다르죠. 맞는 순간에는 신도림역이라는 곳이 딱 있죠. 신도림역이라는 거는 내가 기본적으로는 이 어깨 앞이고, 맞는 순간에 오른발 앞에, 맞죠? 옆쪽보다는 앞쪽에 있고, 내 어깨보다는 앞쪽에 있고, 그죠? 그래서 내 칠 때 맞을 때는 볼의 라켓보다는 볼이 좀 안쪽에 있어서 그냥 지나가는, 그러니까 뭐 대각선 방향이라고 설명을 드렸는데, 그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상태에서 그럼 맞는 순간에, 이 순간에 내가 신도림역이라고 칠 경우에, 신도림역은 맞출 때 제 기준에서는 여기서 쭉 가면은 저 상대방 쪽이 서울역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 그럼 볼은 서울역에서 출발해서 나한테 와서 맞고 나서 내가 치는 곳이 신도림역, 그게 가슴 쪽이라고 하죠. 치고 또 내가 보내고 나서 갔을 때 맞고 나서 상대방 칠 때까지는 또 서울역. 뭐 상대방 입장에서는 마찬가지지만 내가 서울역, 그러니까 신도림역이면은 나한테 올 때는 서울역. 그럼 볼은 그렇게 움직이죠. 그러니까 1호선이라고 알겠죠. 그럼 볼의 1호선은 그렇게 순환한다. 순환하는 열차가 있는데 이렇게 볼의 열차는 이렇게 움직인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이제 포핸드는 이제 다 같이 밀을 치면은 같은 방향으로 갈 수 있지만 같은 방향이 아니겠죠. 저는 어떻게 설명드리냐면은 이 만나는 이 포핸드는 2호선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 요즘에 어떻게 설명하냐면은, 그러면 칠 때 같은 만나는 곳이 신도림역이라고 치면은 이 수직축을 이용해서 틀었을 때, 그러면 여기서 같은 방향이 아니라 약간 빠졌을 때 나는 당산역 쪽, 만약에 서울역의 1호선에 2호선이 신도림역도 있고 그 뒤에 다른 역이 있죠. 그 뒤에 나중에 가다 보면은 당산역이 있는데, 당산역이 그냥 이렇게 여기서 때 뺐을 때 우리 어깨 높이죠. 어깨 일자, 우리 요 수평인데 뭐 꺾기나 이렇게 꺾이는 게 아니라 뭐 3시 방향 사람도 있고 뭐 꺾기 앞에 이런 모습이죠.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. 그래서 요거를 당산역 아셨죠? 그럼 준비했다가 몸을 틀어서 팔만 치지 말고 몸을 살짝 틀어서 요거 당산역에서 치고 준비했다가 맞을 때 땅 쳤을 때 순간이겠지만 신도림역이죠. 신도림역에서 마친 다음에 그 마치면은 볼은 글로 서울역 쪽으로 가는 거고 나는 2호선이니까 그럼 칠 때 쭉 가다 보면은 뭐 어디냐 거기 나오죠. 뭐 신대방도 있고 뭐 신림역도 있고 서울대도 있고 서울대 있고 여기 뭐 낙성대역도 있죠. 그럼 칠 때 우리가 출발할 때는 당산 쪽에는 이 밑에 쪽인데 내가 칠 때 신도 쪽에서는 위쪽 가슴 쪽이라서 그러면 가슴 높이에서 앞으로 쭉 지나가다 보면은 나는 어디로 간다? 서울대 입구 쪽이나 맞죠? 낙성대 쪽으로 가는 거죠. 그래서 낙성대가 고바위 쪽이니까 위라고 생각하고 여기 안 가도 되지만 그 목적이 나는 마친 다음에 볼을 따라서 미는 게 아니라 서울역 방향이 아니라 나는 마친 다음에는 어디로 간다? 2호선이죠. 이해됐나요? 그러니까 여기서 더 지나가는 것도 있지만 이 고바위부터는 서울 낙성대부터는 그냥 가는 길로 나가서 되죠. 스매싱에서 나중에 이런 모습이 나오겠죠. 이해됐죠? 그래서 나중에 빵 쳐도 나는 일로 가지만 볼은 그 서울 방향으로 가겠죠. 1호선으로. 그래서 스매싱을 잘못, 이런 걸 잘 못하시고 치다가 잘 하다가도 더 세게 칠 때 이렇게 밀어서 넘기는 그 방향을 미는, 그래서 그 철길이 탈선이 되겠죠. 그러면은 이게 이완돼서 다칠 수 있죠. 그래서 그렇게 미는 게 아니라 칠 때 이리 온다, 앞으로 온다. 그래서 옆에서 보여지면 준비했다가 당산 쪽에 있다가 치고 맞고 신도림에서 마친 다음에 볼은 좀 붙어 같이 가지만 어느 순간 볼은 앞으로 갈 거고 나는 칠 때 치고 일로 온다. 서울대역이고 여기까지는 낙성대역이죠. 더 가면은 갈 수 있고. 아셨나요? 그러면은 이렇게 1호선이랑 2호선은 만나는 곳은 있지만 마치고 나서 가는 목적이 틀리죠. 근데 저는 이 볼을 맞춰도 되겠지만 내가 주체가 되려면은 내가 마치고 나서 내가 해줘야죠. 맞죠? 내가 해야지 볼이 가는 거지 볼이 간 다음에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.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볼이 가는 거랑 내가 칠 때 치는 게 다르다. 이 정도 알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이제 백 같은 경우는 이제 그 1호선, 2호선이 아니라 같은 방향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.
계시면 될 것 같고요.
왜냐면은 칠 때에는 뺐을 때 몸에서 멀리 있고, 근데 백은 뺐을 때 몸 앞에 있으니까 같은 방향으로 본다고 하죠. 그래서 저희들이 설명할 때 이쪽이 이쪽이 포핸드 칠 때는 여기서 준비하죠. 몸이 가운데 칠 때는 몸이 여기 있고 포핸드 칠 때는 아니, 왼쪽에 칠 때는 여기서 치겠죠. 그런데 백 칠 때는 같은 곳에 있죠. 백을 칠 때 왼쪽, 중앙, 오른쪽. 그래서 같은 곳을 보는 거니까 칠 때 이 포핸드 같은 경우는 그렇게 1호선이랑 2호선을 이렇게 설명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백 칠 때는 칠 때 같은 곳이니까 내가 직선 코스를 보내든 대각선 보내든 같은 신도림 역이라고 치고 그 각을 잘, 각은 알겠죠? 내가 그냥 치는 것보다 약간 숙인 각, 내가 알고 있는 각이 다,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각도는 직각보다는 약간 숙이는 거지만 이 숙이는 각도를 뭐 힘 좋은 선수들은, 아니, 회원님들은 잡은 다음에 더 숙여서 내가 칠 수 있는 힘이 있으면 되는데 이게 약한 경우에는 따라할 필요 없고요. 약간 세운 상태쯤 되죠. 그래서 했는데 걸렸으면은 내가 편하게 쳤을 때 걸리면은 좀 세워서 펴도 되고요. 더 펴도 되고요. 나가면 안 되겠지만 내가 들어가는 조건이니까 이 모습을 누가 거 따라도 상관없지만 해서 안 되면은 해서 걸렸으면은 면을 세워주면 되겠죠. 뭐 나갔으면 좀 숙이면 되는 거니까. 그죠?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가는 길은 이제 신도림역이 있으면 그 신도림 뒤에 있죠. 똑같아요. 신도림 뒤. 뭐 신도림 뒤가 어디겠죠? 뭐 구로, 그 다음에 디지털 단지 뭐 있습니다. 오케이. 있다가 뺐다가 그대로 따라갑니다. 서울역 방향으로. 그래서 주의할 거는 마칠 때 마친 다음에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도착할 때쯤에 버티려고 하지 말고 그냥 가도 상관없어요. 끝이 올라와서 가죠. 마지막 끝이 좀 변화가 딱 3초 쪽으로 빠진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걸 안 써도 되는데 안 그대로 가도 되는데 가도 조금씩 이렇게 빠지는 현상이 나오는데 이걸 안 빠지려고 이렇게 버티어서 그걸 버티려고 하면은 이제 이게 들리면서 나중에 다칠 수 있는데 그냥 이런 모습이 아니라 친 다음에 순간이지만 마친 다음에 볼은 바로 간 다음에 빠지는 거니까 볼이 안 빠질 것입니다. 볼 간 다음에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끝스윙이죠. 그래서 포핸드 칠 때도 마찬가지 우리가 끝에 여기까지 와줘도 볼은 내가 방향이 절로 가는 거지 일로 가지 않죠. 그 끝스윙은 방향이 아니니까 친 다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온다. 일자 주면은 이렇게 그 뒤에 있다가 바로 뒤에 있다가 모습. 제가 지금 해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축을 이렇게 잡고 해서 칠 때 모습이 이 모습보다는 약간은 더 안쪽으로 들어오거나 이렇게 약간 변화가 생기죠. 이런 변화가 생깁니다. 여기서 이런 변화가 생기죠. 근데 만약에 들지 않고 만약에 붙여치는 회원님들도 계신데 이때는 볼 때 이렇게 돌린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으면은 좀 미는 거죠. 밀면 거의 진짜 일자 느낌 나오겠죠. 그러면은 어떤 처음부터 이게 좀 부담스러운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이 상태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잡아놓고 밀어도 되고요. 이게 익숙해지면은 칠 때 이거. 그러니까 처음 우리 배울 때는 뭐 직각 이런 모습보다 약간 기울여서 이거를 한 60도가 기본이라고 설명드리고 뭐 정답은 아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직각보다는 약간은 눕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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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근데 저는 지금 좀 여유 있게 쳐서 이게 좀 편해서 이렇게 편하게 치는 건데 제가 만약에 저 같은 머리를 갖고 나서 제 오른손이 아니라 왼손을 쓸 때 이게 좀 부담스럽게 돼서 저는 이렇게 밀 게 많습니다. 그럼 내가 이거를 익숙해지고 나서 내가 되면은 나중에 이런 게 좀 괜찮아지면은 편해지면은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거 할수록 들수록 조금 맞는 신도림에서 좀 변화가 좀 있다. 붙이면은 변화감이 없어서 거의 비슷하게 나간다. 주의할 거는 항상 여기서 칠 때 들 맞춘 다음에 이렇게 피면 되는데 이런 게 아니라 칠 때 가면 되는데 하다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칠 때는 그대로 가준다. 왜냐하면 끝스윙은 방향이 아니니까. 아셨나요? 그래서 칠 때 이걸 한번 제가 시범 보여드릴게요. 그 포핸드 칠 때는 쳐서 볼은 신도림에서 서울로 가고 나는 2호선에서 당산 쪽에서 맞춘 다음에 볼을 서울대 입구 쪽이나 낙성대 쪽으로 빠진다. 더 가도 더 가도 더 가도 일로 간다. 맞춰가지고 같은 모습에서 그냥 팔꿈치를 붙여서 밀 수 있을 때도 밀고 같은 방향을 밀고 맞을까봐 친 다음에 들지 말고 그냥 밀고 밀고 폈을 때도 마실 때는 이런 모습으로 친다. 백은 잘 안 보이시죠? 근데 모습을 그냥 편하게 나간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되고요. 코스는 내가 방향을 보고 치면 기본적인 거고 나중에 뭐 이렇게 응용할 수, 손목만 써서 응용할 수도 있죠. 손목보다는 각도를 변화줄 수 있으니까 한 곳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많이 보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궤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알고 있지만 그걸 인지하고 나서 연습하는 거랑 그냥 맹목적으로 하는 것보다 그렇게 알고 지금 설명을 드리니까 좀 회원님들도 바로 초보자든 뭐 중급이든 고수분이든 다 이해하시더라고요.
저는 그렇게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지금 이해되는 거를 제가 입증된 거를 해서 올려드린 거니까 저 딴에는 맞는 것 같고, 그래서 이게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이렇게 몸축을 이용해서 이용하면 다치지 않고 이렇게 해야지, 이거 기본을 알고 계셔야지만 이 원리를 알고 나서 연습을 해야지 느는 거지, 잘못된 원리로 내가 열심히 하면은 다칠 수 있으니까. 아셨나요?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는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